정보 전송 방식은 정보통신과 인터넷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정보 주고받을 때 쓰시는 전송 방식에 뭐가 있는지부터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보 전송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정보를 전송하는 방법이 이제 세 가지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단향 방식은 한쪽으로만 정보를 보내는 거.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받기만 하죠. 수신. 다른 한쪽에서는 송신, 보내기만 하는 건데, 대표적인 게 이제 티비나 라디오 같은 거다. 뭐 그런 얘기죠. 저희는 티비를 시청만 하시는 거잖아요. 방송국에서는 방송을 내보내기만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한쪽에서는 보내고 송신, 다른 한쪽은 수신, 받기만 하는 그런 구조를 단향 방식이라고 한다. 그런 얘기고, 반이중은 양쪽 모두 송수신이 되기는 하는데 동시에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무전기 같은 거죠. 양쪽으로 통신이 되기는 하는데 어느 한쪽이 얘기할 때는 다른 한쪽이 얘기를 못 하잖아요. 끝나고 오바 하면 다음 쪽에서 얘기하고 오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쪽에서만 보내고 받는 건 단향, 양쪽에서 보내고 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동시에 안 되는 거를 반이중이라고 한다는 얘기고, 전이중은 양쪽 모두 송수신이 동시에 가능한 거, 전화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보를 전송하는 방식에 단향, 반이중, 전이중 방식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네트워크 운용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네트워크는 뭐라고 했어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보내는, 이걸 우리가 보통 컴퓨터라고 얘기를 하고, 그 컴퓨터를 다른 말로 이제 단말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컴퓨터 또는 단말기라고 이해하세요. 단말기하고 단말기를 연결하는 거, 컴퓨터랑 컴퓨터를 연결하는 걸 네트워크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방식을 얘기한 거죠. 나온 첫 번째 중앙 집중식은 이제 가운데에 컴퓨터가 있는 거죠. 중앙 메인 컴퓨터가 있고 단말기들이 뭐 이렇게 주위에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처리는 실제로 누가 하냐면 중앙에 있는 컴퓨터가 일을 하고요. 나머지 단말기들은 연결해서 입출력만 하는 구조예요. 중앙 집중식은 모든 필요한 처리는 누가 하는 거예요? 중앙에 있는 컴퓨터가 처리를 하고 데이터에 입력하고 출력을 하는 단말기가 이제 따로 구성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주로 메인프레임이라고 하는 중형 컴퓨터에서 사용을 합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은 네, 서버, 정보를 주는 쪽을 서버라고 한다고 했죠. 서버가 있고 이거를 받는 쪽, 정보를 요구하는 쪽을 클라이언트라고 하고, 이 클라이언트에서 받은 요구 사항을 다시 이렇게 전달해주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 거를 서버 클라이언트 방식이라고 해요. 정보를 주는 쪽을 서버라고 하고 정보를 받는 쪽을 클라이언트라고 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 서버랑 정보를 요구하는 클라이언트로 구성이 돼서 좀 다른 게 뭐냐면 중앙집중식은 가운데 있는 컴퓨터만 일을 하는 거예요. 나머지 단말기들은 입출력만 하는 거죠. 서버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는 서버도 일을 할 수 있고 클라이언트도 일이 가능하죠. 일 처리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제 분산 처리하는 작업에 적절한 구조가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동배간 처리에서 peer to peer 방식이라고 하는데 동등하다 이런 거예요. 동등. 모든 단말기들이 동등한 위치에 있는 거죠. 모든 서버가 동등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방식인 거예요. 시스템에 소속된 컴퓨터는 어느 것이든 서버가 될 수도 있고 동시에 클라이언트가 될 수도 있는 걸 동배간 처리 방식이라고 한다. 그런 얘기죠. 서버 클라이언트 방식은 아예 서버는 서버, 클라이언트는 클라이언트 이렇게 아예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동배간 처리라고 하는 peer to peer 방식 같은 경우는 누구나 서버가 될 수도 있고 누구나 클라이언트가 될 수도 있는 방식을 동배간 처리 방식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워크스테이션이나 개인용 컴퓨터를 사용하는 작은 규모의 네트워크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랜이라고 하는 거는 근거리 통신망을 얘기하는데 가까운 거리를 연결하는 고속의 통신망에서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 peer to peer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통신망의 종류라고 해서 나오시는데 통신망은 이제 규모가 얼마나 하냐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규모가 랜이라고 하는 거는 근거리 통신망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규모가 작은 학교나 뭐 연구소, 병원 같은 구내에서 사용하는 통신망을 랜이라고 합니다. 교육장 안에 컴퓨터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네트워크 구성하는데 가까운 데를 연결한다 그래서 랜, 근거리 통신망이라고 하고, 거리가 짧으니까 고속 전송이 가능하고 에러 발생률이 낮죠. 보통 프린터나 보조기억 장치 여러 가지 연결해야 되는데 주변 장치가 가까운 곳에 있는 것들을 쉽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는 거죠. 프린터 같은 경우에 모든 컴퓨터에다 프린터를 줄 수 없잖아요. 하나씩 다 연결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컴퓨터 여러 대에 프린터를 하나 연결해서 쓰잖아요. 그렇게 연결하는 거를 짧은 네트워크라고 해서 근거리 통신망이라고 합니다. 얘는 전이중 방식을 써요. 맨이라는 게 있는데 맨은 도시를 연결할 수 있는 형태다라고 얘기해요. 보통 도시, 전역 또는 도시와 도시 같은 넓은 지역을 연결할 때 쓰는 망을 맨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통신망의 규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규모가 얼마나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짧은 거리를 랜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보다 큰 걸 맨이라고 하는데 맨은 도시 정도를 연결할 수 있는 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랜과 마찬가지로 높은 데이터 전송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큰 게 WAN, 더블유에이엔이라고 해서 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국가랑 국가 또는 대륙과 대륙을 연결하는 망을 웬이라고 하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거리가 넓다 보니까 에러 발생률이 앞에 있는 것들보다는 많다. 에러 발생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규모가 얼마나냐에 따라서 랜, 맨, 웬 이렇게 나눈다고 알아두시고, 이제 밴이라는 게 있는데 밴은 부가가치 통신망이라고 얘기를 해요. 기간통신 사업자가 있는데 거기로부터 회선을 빌려서 사용하는 걸 밴이라고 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밴은 부가가치 통신망이라고 한다고 알아두세요. 랜, 맨, 웬, 밴까지 네 가지 알고 계시면 되시고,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광대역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나 음성, 고해상도의 동영상 등 같은 거를 전송할 수 있는 고속의 통신망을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합니다. 비동기식 전달 방식을 쓰는데 에이티엠이라는 게 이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에이티엠 방식을 이용해서 초고속 대용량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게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비피에스라고 하는 거는 전송할 때 쓰는 속도를 얘기해요. Bit per second, 초당 몇 개의 비트를 전송할 수 있는지를 가지고 통신의 속도를 얘기를 하죠. 전송 속도는 비피에스다라고 알아두시는데 이 B가 비트예요. 바이트가 아니고 비피에스의 약자, bit per second의 약자라 이렇게 알아두시고 초당 몇 개의 비트를 전송할 수 있느냐를 가지고 전송 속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비피에스까지 알아두시고요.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하는 게 에이티엠이라는 비동기식 전달 방식을 쓰는데 그 에이티엠이 뭔지 설명이 나온 거죠. 비동기식 전송 모드로 음성, 동화상, 텍스트 같은 거를 고정된 크기로 작게 나눠요. 그래서 이걸 빠르게 전송하는 비아이에스디엔의 핵심 기술을 에이티엠이라고 합니다. 정보를 고정된 길이로 자르는 거, 작게 나누는 거를 패킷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고정된 크기라는 건데요. 고정이 있고 가변이 있어요. 고정은 일정 크기로 자르는 거를 얘기하는데 가변은 그때그때 맞춰서 적당하게 잘라서 쓰는 걸 얘기하거든요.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하는 건 에이티엠이라고 하는 비동기 전달 방식을 이용해서 정보를 일정한 크기로 나눠서 빠르게 전송하는 통신망을 비아이에스디엔이라고 한다까지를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건 네트워크 장비인데, 그럼 네트워크를 구성하는데 네트워크는 컴퓨터랑 컴퓨터, 단말기를 연결하는 걸 말하는데, 네트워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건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 엔아이씨라고 하는데, 이걸 다른 말로 랜카드 또는 네트워크 어댑터, 이더넷 카드 다 같은 말입니다. 우리 집에 컴퓨터가 있는데 우리 컴퓨터 본체에는 랜카드라는 게 있어요. 컴퓨터의 본체에 기판이 있어요. 메인보드, 마더보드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마더보드에 보시면 슬롯이라고 해서 이런 랜카드나 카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 뭐 비디오 카드 이런 카드들이 있는데 이걸 꽂을 수 있는 곳들이 있어요. 거기에 랜카드를 꽂아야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인터넷 네트워크 또는 인터넷을 할 수 있게 된다. 일단 이렇게 하나 알아두셔야 하고, 다음에 나오는 이제 허브라고 하는 거는 이제 교육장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 교육장에 컴퓨터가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컴퓨터가 우리 교육장에 삼십 대가 있다라고 하면 선을 다 하나하나 들어오는 게 아니고 선이 하나가 들어와서 분배를 합니다. 선이 하나가 들어와서 분배를 하는데 분배할 때 쓰는 분배기를 허브라고 해요. 네, 외부에서 선이 들어와서 허브를 통해서 선이 분배가 돼요. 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또 분배를 하는데 허브를 다른 말로 분배기라고 하거든요. 네트워크를 구성할 때 한꺼번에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때 쓰는 장치, 각 회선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게 허브라고 하는 거고요. 허브에 더미 허브하고 스위칭 허브가 있는데 스위칭 허브가 더 좋아요. 이게 안정적이어서. 네트워크 구성할 때 한 번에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하는 장치를 허브라고 하고 회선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게 목적이다. 그런 장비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더미 허브하고 스위칭 허브가 있는데 스위칭 허브가 더 안정적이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스위칭 허브를 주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리피터는 뭐냐면 망을 구성할 때 짧을수록 속도도 빠르고 에러율도 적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리피터는 거리가 짧은 거에서는 에러가 별로 발생을 하지 않는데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연결할 때는 여러 가지 감쇄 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호를 감쇄시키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이 감쇄 요인들 때문에 속도가 느려진다거나 에러가 발생을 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거리가 멀어지면 감쇄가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호가. 그래서 이 신호를 장거리, 멀리 전송하기 위해서는 신호가 만약에 떨어지면 재생시키고 또 만약에 전압이 또 떨어지면 그 전압을 높여주는 장치가 있는데 그걸 리피터라고 해요.
감쇠 요인이 생기는 건 사실 어쩔 수 없는 거죠. 날씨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주위에 있는 전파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없앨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잘 가다가 뭐 전압이 떨어진다. 그럼 전압을 올려줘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거를 리피터라고 하는 장비가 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호를 재생시키거나 출력 전압이 떨어졌을 때 이런 전압을 높여주는 장치를 리피터라고 한다 라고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라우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라우터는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가는 방법은 엄청 많을 건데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경로를 찾아주는 게 라우터입니다. 자동차에서 보면 내비게이션이 그런 일을 하잖아요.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시는 일이 잘 가기 위한 거죠. 빠르게 잘 가기 위한 거. 그래서 라우터는 인터넷 접속할 때 반드시 필요한 장비라고 나오죠. 최적의 경로를 찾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라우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하는 거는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컴퓨터랑 컴퓨터를 연결하는 거를 네트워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네트워크 구성할 때 그냥 컴퓨터만 있고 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선도 선이 있으면 유선이고 선이 없으면 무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이 없고 무선으로 연결을 할 때도 있다는 얘기죠. 가는 방법이 아주 많은데 연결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장치들이 필요하다. 단순하게 컴퓨터랑 선만 있으면 되는 건 아니라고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제일 좋은 경로를 찾아야 됐다. 그걸 찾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라우터라는 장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브릿지하고 게이트웨이는 이제 비슷한 일을 하는데 좀 달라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브릿지하고 게이트웨이는 둘 다 다 출입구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가 다른 거냐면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여러 대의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사용을 하냐, 아니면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그럼 프로토콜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테니까 그 얘기는 다시 할게요. 그러니까 두 개 구별하실 때 꼭 알아두실 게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느냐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느냐 요걸로 구별을 하시면 돼요. 프로토콜이 뭐냐면 인터넷이나 이런 데에서 사용되는 통신 규칙을 말해요. 통신 규약 또는 통신 규칙. 통신을 할 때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통신 규칙 또는 통신 규약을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 그 인터넷 들어가실 때 보면 에이치티티피 땡땡 슬래시 두 개 이렇게 쓰고 들어가시잖아. 네, 이런 에이치티티피 이런 것들을 프로토콜이라고 해요. 뒤에 나오실 거니까 그때 다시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프로토콜은 통신 규칙을 얘기한다라고 알아두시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기관이 있어요. 어떤 기관이 있는데 기관이 다르다고 볼게요. 다른 기관인데 이쪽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하고 이쪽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이 같은 경우가 있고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같은 경우에 연결할 때는 뭘로? 브릿지로 연결을 하고, 다른 경우에는 게이트웨이로 연결한다, 그런 뜻입니다. 둘 다 다 이런 일을 해요. 그러니까 단순 신호 증폭도 하고 뭐 네트워크 분할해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같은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여러 대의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쓰는 거고, 주로 이제 랜에서 사용하는데 데이터를 내보내고 보내는, 내보내고 받고 하는 그 출입구 역할을 한다고 해요. 자료를 받고 보내고 할 때 쓰기는 하는데, 여기 빠진 말 중에 중요한 말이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한다, 이런 거예요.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출입구 역할을 하는 게 게이트웨이다 라고 꼭 기억해 두십니다. 인터넷 관련 용어라는 게 나와요. 인터넷 관련 용어에 인트라넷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기업 내, 그러니까 여기선 기업이라고 돼 있긴 한데 기관이나 기업이나 어떤 그룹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업 내 정보 시스템을 인터넷 기술을 적용한 거다, 이런 얘기인데, 인터넷 기술을 기업 내 또는 뭐 기관 내에 정보 시스템에 적용한 거를 인트라넷이라고 하고, 전자우편, 뭐 전자결제 뭐 이런 것들을 통합해서 사용하는 걸 인트라넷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확장한 게 엑스트라넷이요. 기업과 기업 간의 인트라넷을 서로 연결해서 납품업체나 고객업체 같은 데랑 통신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인트라넷을 확대한 거를 엑스트라넷이라고 한다, 그런 얘기죠. 아이피티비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티비에서 초고속 광대역 네트워크를 통해서 디지털 채널 방송과 양방향 서비스를 제공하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동영상 컨텐츠를 이용할 수도 있고, 인터넷 검색해서 다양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걸 인터넷 프로토콜 티비, 그래서 아이피티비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관련된 용어 몇 가지 같이 알아두시면 되시고, 인터넷 관련 용어부터 나오시는 부분이 인터넷 부분이에요. 이 위에까지는 정보통신, 그 다음에 인터넷 관련 용어부터가 인터넷 얘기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건 IP 주소라는 건데, 우리 컴퓨터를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컴퓨터로 인터넷을 한다고 하면 일단 우리 컴퓨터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랜카드라고 하는 게 있어야 돼요. 랜카드. 랜카드는 장비예요. 장치.
장비 또는 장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컴퓨터에 랜카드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뭐가 필요하냐면 IP 주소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IP 주소는 숫자로 된 주소를 얘기해요. 숫자로 된 주소를 얘기하고, 이 IP 주소는 집에서는 내가 그걸 따로 구성을 하는 게 아니고 전용선이라고 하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나 케이티 메가패스 같은 이런 전용선을 쓰시기 때문에 보통 고정 주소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셋톱박스를 껐다 키면 항상 새로운 주소를 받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어, 메가패스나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는 그 주소를 정보를 갖고 있긴 하지만 저희 그 셋톱박스를 껐다 키면 새로운 주소를 다시 받게 되는 구조이거든요. 전용선들은. 그 아이피 config라고 하는 명령어 이용해서 본인 컴퓨터 IP 주소 확인하는 방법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이제 컴퓨터로 인터넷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랜카드라고 하는 장치가 하나 필요하고, 거기에 숫자로 된 주소, IP 주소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IP 주소에 대한 얘기예요. 이 IP 주소는 컴퓨터 자원을 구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어떤 컴퓨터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주소라고요. 이 주소는 중복이 되지 않습니다. 중복이 되면 안 되죠. 내 컴퓨터의 IP 주소와 다른 사람이 쓰는 IP 주소가 동일하다고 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IP 주소는 절대로 중복이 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자원을 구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숫자로 된 주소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중복이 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IP 주소라고 하는 게 숫자로 돼 있기 때문에 값이 무한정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쓰시고 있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IP 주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아이피브이사라고 하는 주소 체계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피브이육이라고 하는 주소 체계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피사가 기본인데 얘가 주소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주소가 모자라요. 기존에 있던 주소 가지고는 더 이상 IP 주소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추가로 만들어낸 게 아이피브이육입니다. 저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이 아이피브이사랑 아이피브이육의 차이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 얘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IP 주소는 일단 숫자로 돼 있어요. 네, 지금 말씀드릴 건 사예요. 사. 숫자로 돼 있고 팔 비트씩 여덟 부분 총 삼십이 비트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케이비에스를 예로 들게요. 자, 케이비에스 주소를 예로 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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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케이알이 원래 주소예요. 물론 요즘에는 씨오 점 케이알 대신에 com 뭐 이렇게 줄여서도 쓰긴 합니다만, 원래 인터넷 주소는 미국을 제외하고는 맨 마지막에 뭐가 붙어요? 나라가 붙어요. 저희는 케이알이 붙어서 코리아의 약자죠. 만약에 일본 같으면 제이피, 뭐 프랑스 같으면 에프알 이런 식으로 제일 마지막에 국가의 주소가 붙습니다. 이런 주소로 체계가 돼 있어요. 이 말하는 요 네 부분은 팔 비트씩 점 네 개의 구간으로 돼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팔 비트 얘기인데 요 팔이 이에 팔 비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의 팔 승을 얘기해요. 이의 팔 승. 팔 비트씩 해서 이의 팔 승. 그리고 요거는 뺄게요. 이의 팔 승이에요. 이의 팔 승씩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이백오십육이죠. 이의 팔 승이 이백오십육이라서 이 각각의 하나가 가질 수 있는 주소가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예요. 우리가 그 영어로 주소를 써서 그런데 이 영어 주소 말고 원래 뭐가 있다고요? 여기도 IP 주소라는 게 있어요. 숫자로 된 주소가 있다고요. 제가 케이비에스의 IP 주소를 제가 몰라요. 이걸 만약에 이제 예로, 예로 든다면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의 값 점, 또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의 값 점, 다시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점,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중에 하나의 숫자를 가져요. 각각 요 값들 중에 하나의 숫자를 갖는다고요. 그 인터넷 주소라는 걸 갖고 있는 모든 컴퓨터에는 뭐가 있어요? 이런 IP 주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숫자로 되어 있고, 어, 아이피브이사 같은 경우에는 팔 비트라서 이의 팔 승으로 계산하면 이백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의 값 중에 숫자로 된 주소를 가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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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점 컴이지 네이버 점 씨오 점 케이알은 아니잖아요. 처음에는 미국만 요렇게 썼어요. 미국만 이렇게 세 자리로 썼어요. 근데 요즘에는 다 그렇게 쓰고 있죠. 아이피브이사는 숫자로 된 팔 비트 주소를 네 개 부분을 점으로 구성해서 쓰고요. 십진수를 써요. 십진수. 십진수를 사용한다는 건 가질 수 있는 값이 얼마부터 얼마까지란 얘기예요. 영부터 구까지만 쓸 수 있다는 뜻이죠. 네트워크 길이에 따라서 클래스를 A부터 E 클래스까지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누는데 A 클래스는 일육칠칠칠 이일사까지. C 규모가 일단 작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보통 이제 이백오십사 개의 호스트로 이백오십오가 나오면 어, C 클래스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B 클래스를 쓰게 되고 육만 오천오백삼십사를 넘어가게 되면 A 클래스라는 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랜은 여기 이제 소규모가 랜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론은 랜에서는 C 클래스를 쓰는 거고 맨에서는 뭘 써요? B 클래스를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웬, 국가 정도를 연결하는 게 아까 웬이라고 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때는 A 클래스를 쓰는 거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D는 multicast용이고 E는 실험용으로 쓰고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원래 이 아이피브이사라는 주소 체계를 이렇게 지금 쓰고 있었는데 이 주소가 별로 많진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쓸 주소가 없는 거예요. 이게 중복이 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중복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주소가 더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아이피브이육이라고 하는 주소 체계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게 아이피브이사라는 주소 체계인데 이제 이게 주소가 부족하다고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아이피브이육이다. 얘는 십육 비트씩 여덟 부분에 총 백이십팔 비트고요. 그러니까 십육 진수로 구-, 표현이 되고 콜론으로 구별이 됩니다. 아이피브이사는 십 진수를 쓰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숫자가 구까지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예, 얘가 십 진수를 쓴다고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야, 어, 왜 저렇게 나오는지 알 수 있어서요. 그래서 아이피브이육은 십육 진수를 써요. 자, 십육 진수를 쓴다는 얘기는 십 진수는 영에서 구까지만 쓸 수 있다는 뜻인데, 십육 진수는요, 영부터 구까지 쓰고 십을 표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십육 진수에서 십은 십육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십은 뭐라고 표시하냐면 A, 구, 구까지는 그냥 그대로 쓰고 십, 십일, 십일이 B, 십이, C, 십삼, D, 십사, D, E, 십오, F 이래요. 그러니까 십육 진수에서 쓸 수 있는 값은 영에서 구하고 A, B, C, D, F까지를 쓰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숫자는 이제 뭐 이백오십오 이렇게 되지만, 이제 십육 진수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 아이피 주소가, 아이피 주소가 숫자로 된 주소가 A 땡땡 뭐 구 땡땡 D 땡땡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팔 땡땡 뭐 F 땡땡 해서 이게 몇 부분이라고요? 여덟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말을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덟 부분이어야 되니까 C 뭐 이건 그냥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맞죠? 아이피 주소를 아이피브이사라는 주소 체계는 영에서 구까지를 이용한 십 진수로 이렇게 점 찍어서 네 개의 구간으로 나타내는데, 아이피브이육은 영부터 구까지의 A부터 F까지를 쓸 수 있고 중간에 뭐 찍어서 구별한다고요? 콜론을 찍어서 구별을 한다는 뜻입니다. 아이피브이사에 비해서 호환성, 주소, 확장성, 뭐 융통성, 연동성이 모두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요걸 쓰게 될 거다, 뭐 그런 얘기고요. 만약에 주소가 영이 연속이 되는 경우는 영을 생략해서 그냥 이렇게 콜론만 찍어서 표시도 가능하고요.
주소의 한 부분이 영으로 연속이 되는 경우는 영을 생략하고 땡땡이만 표시도 할 수 있다. 아이피브이 포 같은 경우에는 아까 클래스가 다섯 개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아이피브이 육은 unicast, anycast, multicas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다고 알아두십니다. 시험은 당연히 아이피브이 육 쪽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 쓸 거기 때문에 이미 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아이피브이 포가 나왔는데 요즘엔 아이피브이 육이 시험에 주로 나오니까 이쪽에다가 중점을 둬서 이해하시면 됩니다.